그중에 세 분이 남매.
아, 세 분이 남매.
누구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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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다 친구인데 우리 왜 기립박수 쳐?
그렇지, 그렇지. 이게 진짜 무슨 무슨
아는 형님 반에 왔는데 다들 놀란 형님들이랬네.
와, 이거
와, 이게 뭐, 무슨 무슨 일이고.
호동이 잘 있었니? 호동이 잘 있었니?
어, 잘 있었네, 왜? 왜 잘 있었니잖아, 왜?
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져?
잘 지냈어, 두심아?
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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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
두심이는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?
어떻게 지내긴? 오늘 너 보러 왔지. 뭐가 야?
어디서 전화 왔는데?
현우야, 얘기해줘.
현우야, 소개부터 해줘.
우리 어디서 전화 왔지?
어?
빛나는 순간을 꿈꾸고 있고에서 전학 온 고두심.
잘났어 정말. 고두심. 잘났어 정말.
지현우라고 해.
아, 근데 친구인데 기립박수.
자꾸 일어나게 돼.
왜 친구인데?
자꾸 일어나게 돼.
어, 정말 크다. 길다.
아니 근데 저기 두심아, 너 저기 호동이 여긴데 현우 저기 두심이 변심, 변심 두심.
어. 예. 아.
왜? 너 젊은 우리 현우.
사랑도 변하는 거야.
어, 변심이다.
영원한 게 어딨어.
고변심! 사랑은 변해, 고변심!
이렇게 두심이한테 함부로 얘기하지 마.
그치? 오, 현우야 지켜줘.
우리 내 여자니까.
오, 내 여자를.
누난 내 여자니까.
근데 현우, 네가 두심에 대해서 뭘 알아?
어?
우리 두심이는 콩잎쌈을 좋아해.
어?
그래서 한 번 먹을 때 두 장씩 겹쳐서 먹고
잘 잊었어요.
아, 그 정도로?
그리고 텀블러엔 항상 보이차를 갖고 다니고 간식으로는 쌀과자를 좋아해.
아, 보이차.
와.
이 정도면 되니?
아니, 뭐 어느 정도 알고 있어? 두심이에 대해서.
아는 게 없지.
아는 게 없네.
아, 그럼 실제로 본 적은 있어?
예전에 저 저 저 선생님 뵙고 했지.
얼굴 보고 얘기해.
아, 선생님 어려워가지고.
왜 선생님이야? 우리 다 친구 아니야?
두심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해?
옛날에 선생님이라고 안 불렀을 거 아니야.
자, 그 얘기는
두심.
오, 두심. 옛날에는
나쁜 두심.
자, 자세한 얘기는 좀 이따가 차차 하기로.
강호동, 서장훈, 김영철, 이수근, 김희철, 민경훈, 이상민 모두 칭찬해.